창조산업개발은 나눔 경영을 실천하고자 지난 7월 24일 가조도 사등면 신교마을 시니어센터에서 나눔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나눔 행사에는 창조산업개발의 임직원, 신교마을 주민, 사등면장, 사등농협장 등 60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창조산업개발의 창업주인 김현준 회장은 지속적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활동을 모색하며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남희경 대표 또한 나눔을 실천하게 되어 기쁘다며 지속적인 나눔 활동을 이어나갈 것이라 말했습니다. 신교마을 시니어센터에 600만원, 주민 생활 향상을 위한 봉사활동 400만원 등의 지원금과 백미 8포대를 신교마을에 기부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조정순 사등면장은 사랑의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귀사에 감사드리며 지속적인 관계로 신교마을에 행복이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창조산업개발은 국내 1위의 공장 방수 전문 기업으로 대한민국 산업 발전에도 힘쓰면서 지속적인 나눔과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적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